트위치 빨리 복구하길.
화이팅! 근데 이거는 샤쭈가 열심히 해줘야 될거든. 아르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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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쭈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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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유니 몰라 몰라 한국어도 몰라 몰라 몰라. 샤쭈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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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유니는 아무것도 몰라. 유니는 잘못 없어. 사추가 해줘.
근데 무조건 잘 될 거예요. 우리 잘못이 없습니다. 잘 모르겠다.
유니야, 사추 지켜.
샤쭈 지켜? 흠. 이거는 좀 어떻게 말해야 될까? 말해? 혹시 유튜브도 밴단 하면은 어떻게 유니 어디서 살아? 어디서 살아?
아니.
어디서 살아? 어떡하지? 인스타그램 계정 만들고 인스타 라이브? 어떤 인사야 그게? 얼마나 인사 인사하려고 하는겨?
수면 스페이스 해야겠지.
그거는 무조건 안 할 겁니다.
あ、スカイさん見えてるよ、そこ。